저희 이용 고객님들이 하루 평균 이천 명은 되기 때문에 인건비가 뭐 대략적으로 뭐 일억 정도?
그럼 연매출이 거의 이백억이네요.
사실 이게 오해를 참 많이 받아요. 돈을 많이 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식자재마트를 운영하고 있는 구십육 년생 김예찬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보통 출근은 몇 시 하시는 건가요?
나가는 시간은 다섯 시에서 다섯 시 반 사이?
일찍 출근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일의 특성상 어쩔 수 없이 뭐 남들보다 조금 빠르다?
음,
그 정도?
음, 어떤 걸 하시는 거죠?
커피 드리려고. <laughs>
커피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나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이 마트 일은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마트 일은 부모님 따라서 시작을 한 거여서 중학생 정도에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인천이고, 그리고 출근하는 곳은 강서도매시장.
네.
저희 마트에서 발주한 발주서를 정리해 놓은 거예요. 오늘의 계획을 어떻게 보면 좀 짜는 거죠.
보통 하루 발주 금액은 어느 정도 되시는 건가요?
평일 기준으로는 천에서 천오백 정도?
아, 그럼 되게 큰 마트일 것 같은데.
네. 대략 한 칠백 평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서울권에 있는 뭐 식자재 마트 중에는 중형 정도?
음,
네.
방금 발주 확인하신 건가요?
네, 재고가 있는지 필요한 물건이 얼마인지 한번 시세 확인차 전화를 좀 해봤습니다.
음, 음. 오늘 딸기 시세는 좀 어떤가요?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은 시기여서 딸기가 매우 구하기 어려울 것으로 <laughs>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전화를 좀 해본 상황인데 좀 구하기 어렵다고.
이제 나갈 준비하시는 건가요?
네.
마트 일은 중학생 때부터 일을 하셨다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은 벌써 몇 년 되신 거죠?
십 년이 넘었죠. 안 하고 싶어서 막 도망 다니기도 했고 그랬는데 그때 뭐 어쩔 수 없이 하고 했던 기억들 지금 많이 도움이 되죠. 아무래도
음, 원래 마트 일을 하고 싶진 않으셨나요?
직업 특성상 좀 본인의 시간이 좀 많이 없는 편이기도 하고 갑자기 새벽에도 전화를 해야 된다던가 그런 일들이 좀 많은 편이거든요.
음,
이렇게 살아야 되나? 라는 생각도 좀 많이 했고,
오늘 뭐 보시는 거예요?
오늘은 중요한 게 딸기라서.
어?
많이들 아시잖아요. 안 사도 뭘로 줄 거예요?
저 옆에 거하고 이렇게 해서 줄 거야. 딱 이 시기 어차피 이 시기에 나오는 게 뭐 나오나 봐봐.
오래 거래하셨던 분인가요?
다 오래 했죠, 저희 마트랑.
음.
힘들다.
장사가 다 전체 다.
요새 사과값이 금값인가요?
비싸. 넘어갈수록 힘들어.
이십팔만 원이요?
응, 사 먹겠어.
이거 한 박스에 몇 개 정도 들어가 있어요?
만 원.
이거 좀 몇 개만 주세요.
사과가 금값이더라고요.
금값이죠.
네, 샤인머스켓은 좀 어떤가요?
샤인도 뭐 비싸긴 한데 물가 자체가 지금 많이 올라가지고
네. 거래처 사장님이랑 어떤 이야기 나누신 거예요?
가격 얘기한 거죠. 뭐 지금 시세가 어떻고 그리고 상황이 어떻고 이런 거 좀 얘기 좀 듣고 그거 좀 사라.
아, 아, 음, 음,
저한테 권유를 하는 단계에서 제가 좀 가격 좀 듣고 분위기 좀 파악하고 한 거죠.
음, 네. 지금 과일 구매하셨잖아요. 그러면 어디에다 하시는 거예요?
저희 매장 트럭이 와요.
네.
그럼 거기에 이제 실어서 매장으로 가는 거예요. 네, 따로 그걸 담당하시는 분이 따로 있어가지고
아, 그러면 구매만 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구매만 제가 하는 거죠. 이렇게 가져가는 거가 이렇게 팔고 이렇게 가져가는 거 팔고
거래처가 엄청 많겠네요.
그렇죠. 많은 편이죠. 여기서 한 절반은 그래도 거래하는 것 같아요.
딸기 파는 곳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중에서도 가격이 싼 데 있고 품질이 좋은 데 있고 그러지 않나요?
가게마다 좀 여기도 색깔이 달라요.
아,
어디는 좀 대량으로 좀 많이 빼고 어떤 곳은 좋은 물건 좀 제값 받고 팔고 좀 그날그날 스타일이 다르고 지방 상황에 따라 좀 다른 거죠. 딸기가 너무 많이 나오고 딸기 소비가 많이 안 되면은 조금 딸기 가격이 싸지고.
오늘 과일 가격은 좀 어떤가요?
과일 지금 딸기가 어 안녕하세요. 네.
인사도 하시고 구매도 하시고 하시는 거네요?
이게 그냥 돌아다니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 다 보는 거거든요. 그냥 오늘은 뭐가 많이 들어왔네. 그리고 차에 실는 거 보면서 또 누가 어떤 걸 많이 실네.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좀 보는 거죠.
그럼 시장 분위기를 보시는 거네요?
그쵸. 이게 몸으로 좀 느끼는 거죠, 그거를. 가격을 얘기하고 하는 사람들이 사실 사장님들은 아니에요.
네.
거의 다.
아, 그래요?
대부분.
거래처 사장님들이 아니었어요?
사장, 네, 거래처 사장님이라기보다는 옛날에 주판 이렇게 했잖아요. 가격을 협상하는 사람들인 거죠, 어떻게 보면.
아,
소매랑 다르게 도매는 이렇게 한 명의 사람들이 대량 구매를 하고 그리고 같은 사람이 계속 구매를 하고 이런 시스템이다 보니까 어, 사람과 사람의 유대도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내 손님들이 있는 편이에요, 그 주판들마다. 그래서 같은 가게여도 사람이 바뀌면은 손님이 바뀌기도 하고 그 사람이 뭐 쉬는 날입니다 그러면은 구매를 덜 하기도 하고.
네.
그래서 사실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물건만 보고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무작정 싸게 그것도 아니고 사람들의 심리도 파악을 좀 해야 되고.
아, 할 게 많네요.
그렇죠. 오늘같이 딸기를 먼저 본 이유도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아서 근데 납품이 많아요.
네.
케이크가 많이 나가고 그런 것들을 미리 고려를 해서 좀 그런 날에는 야채보다 과일을 먼저 보기도 하고.
아, 이게 하루 이틀 다녀본 게 아니실 텐데 알아가는 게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전임자분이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저의 사수죠.
아, 네.
어깨 너머로 보면서 익히고, 그리고 여기서 몸으로 좀 부딪히고 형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도 감사하게 생각하는 게 있죠.
아, 음. 추울 때도 매일 나오시고 여름에는 또 더울 때 이렇게 나오시는데 매번 나오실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사실 뭐 생각을 그렇게 깊게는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순간 상당히 이게 어려워지기 때문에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나오는 거죠.
오늘 행사 상품은 어떤 게 있나요?
전단 행사 상품이 따로 있긴 한데 오픈 카카오톡 채팅방이 있어요. 큐알코드나 링크 같은 거를 통해서 들어오시거나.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원가보다 훨씬 더 싼 금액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건가요?
거의 대부분의 상품이 원가 이하죠, 무조건.
아, 원가라는 게 시장가 이하라는 말씀이신가요?
네. 제가 사는 가격에 이하. 그리고
그러면은 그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있나요?
저희 가게를 이용할 수 있는 채널을 좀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와서 우리 가게를 알아야 되니까 구매하시고 이용해 보시면 만족하실 때 다시 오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 카카오톡 채팅방만 보면은 오늘 뭘 파는지, 할인 행사 상품이 어떤 게 있는지 편하게 아실 수 있게.
음, 실시간으로 고객님들이 알 수 있는 문제인가요?
그쵸. 제가 카카오톡 채팅방에 들어오신 분들에게 메시지를 보내고 오전 아홉 시에서 한 열한 시 사이 보고 매장에 오시거나.
음.
지금 실질적으로 운영한 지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천 명 이상 모였거든요.
아, 몇 명 모으셨다고요?
그 정도 모인 상태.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요?
그렇죠. 저희 이용 고객님들이 하루 평균 이천 명은 되기 때문에. 예.
아, 강서구에 사시는 분들이 이용하면 너무 좋겠네요.
주 고객층들은 사실 강서구 화곡동 주변 고객님들을 위주로 하고 있죠.
아,
삼팔 이십 개만 몇 개 더 줘? 그걸 국산으로 하나만 팔.
이거 하나요?
음.
비싼데 하나가 뭐예요?
아, 랩, 랩해서
씨발아?
음.
여기 계시는 분들 물건을 경매로 받아오는 거예요?
이제 산지에서 재배하시는 분들이랑 직거래를 하는 거죠. 뭐 지역 농협이랑 거래를 한다든지, 가락동 경매 시세가 얼마니까 뭐 이 물건은 경매 시세 정도는 쳐줘라.
그 중에서 품질이 좋은 거를 선별해서 구입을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새벽마다 돌아다니시면 힘들진 않으세요?
근데 가끔 뭐 날씨 궂은 날에는 좀 가기 싫기도 하고 그렇긴 한데.
그럼에도 매일 가시는 건가요?
그렇죠. 매일 나와야죠. 일부러 안 나가는 날도 있어요. 사실 이렇게 얼굴을 대면하고 하는 순간 물건을 어느 정도 구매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거든요. 매장에도 직원들도 그렇고 물건이 많으면은 부담스러워서 빨리 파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그런 걸 좀 방지를 하고자 일부러 나가지 않고 이런 날도 있죠. 네.
아, 사장님 보시기에 어떤 분이에요?
예찬이 똑똑하고 머리 좋고 개념 없고.
네, 네. <laughs> 이건 어떤 거예요?
고구마요.
고구마 오늘 마땅한 게 없다잉. 그지?
그것만 할게요. 그 왕자. 애매하네.
다 이렇게 직접 한 번씩 보고 사시는 거예요?
보는 것도 있고 뭐 안 보는 것도 있고.
아, 오늘 다 끝난 건가요?
이제 일 차 끝났고 구매는 매장 들어가서 이제 판매 가격 내주고 오픈 채팅방 보내드릴 거 좀 선정해가지고 카톡 보내드리고, 그렇게 하면 이제 오전 업무는 일단 마무리입니다.
아, 지금 오늘 구매하신 게 꽤 많았어요.
네.
근데 그 구매한 게 오늘 다 나가는 건가요?
오늘 다 나가는 품목들도 있고요. 오래 걸려야 한 최소 삼 일? 삼 일도 길죠. 뭐 호박이나 아니면은 고구마나 이런 구급류 같은 경우, 뿌리채소 같은 경우는 좀 삼, 사 일 정도 파는 경우도 있긴 한데, 싱싱, 싱싱한 거나 신선한 거는 그렇지 않은 경우는 엽채류는 보통 하루에 다 판매를 하죠. 매일 나가는 양을 구매를 하는 거죠. 어느 정도를 사야지 우리 가게에 판매가 다 되겠구나 하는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기반으로 해서 구매를 하는 편이죠.
음, 그 직원분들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네, 직원분들은 저희 한 협력사까지 해서 한 사십 명 정도?
사십 명이요?
네, 그 정도 됩니다.
인건비도 장난 아니겠네요.
인건비가 뭐 대략적으로 뭐 일억 정도? 안녕하세요. 오늘 들어온 무 저거죠? 뒤에. 밖에 있어요?
오늘 들어온 거 확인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적지 양이?
여기서 업무 보시는 거예요?
네.
지금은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게 지피티를 이용해서 손님들에게 안내드릴 것들을 이제 만들고 있는 거죠.
지금 여기가 강서구잖아요. 이 공간을 선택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나가보시면 역 바로 앞에 있고요. 접근성이 일단 좋고 사거리에 있고, 그리고 뒤쪽으로 아파트 수요도 많고.
음, 음, 마트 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네. 근데 저는 사실 중학교 때부터 마트를 해서, 네.
아, 마트 외길 인생이네요.
그렇죠. 인원이 빠지거나 필요한 곳이 있으면 좀 도와주고 하면서 전체적으로 어떤 업무든 좀 할 수 있게끔 좀 보조하는 그런 역할들을 좀 했었습니다.
음, 밖에 보니까 손님도 많고 또 매출도 많을 것 같은데 월에 매출이 어느 정도 되나요?
네. 저희가 월 매출로 따지면은 평균적으로 한 십팔억에서 이십억 사이,
그럼 연 매출이 거의 이백억이네요.
약 이백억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사실 이게 오해를 참 많이 받아요. 돈을 많이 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사실 순이익 면에서 따지고 보면은 이 퍼센트가 안 나오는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매출을 방어를 하기 위해서 좀 마진을 낮췄다든지 이런 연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마진이 적어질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진짜 돈에 사실 큰 중점을 두고 일하고 있진 않아요. 돈의 목표를 두고 사실 일을 하면 지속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사실 밥 먹고 하루하루 지날 수 있으면 다행이다. 월급 줄 수 있고.
음.
계속 얘기를 했지만 워낙에 경기가 안 좋아요.
네.
버티는 거죠, 어떻게 보면.
지금 마트 행사 기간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전단지 행사고 지금 응모 행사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걸 주시는 건가요?
일 등은 금 세 돈, 이 등은 금 한 돈 두 분, 삼 등은 마트 포인트로 드리고 현금 같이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삼십만 원 세 분, 두 달에서 세 달가량 응모권을 모아서 지급을 하죠.
음,
의심스러울 수 있잖아요. 영상 같은 게 있지 않으면 찍어서 유튜브에 업로드해요.
음, 음. 혹시 지금 어떤 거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물건이 시장에서 와서 진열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딸기가 하루에 다 판매가 되나요?
충분히 판매가 되는 상품들이고, 상품 한번 보시면은 매우 물건이 좋습니다. 그래서 싸고 좋은 물건을 많이 가져오기 때문에 오늘 안에 다 나가는 그런 상품들.
어, 사장님이 잘 해주시나요?
사장님한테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그거는 <laughs> 장난이고 <laughs> 잘해주십니다.
<laughs> 네, 사실 인터뷰하면서 꼭 드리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금전수라고 <laughs> 앞으로의 날들을 진심으로 응원한다는 의미에서 화분 선물 보내드립니다.
음,
번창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가족끼리 사업하신다 하셨잖아요. 싸우거나 그런 건 없나요?
이게 세대 차이에서 오는 의견이 안 맞는 것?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그런 거를 어떻게 극복하시나요?
최대한 대화를 그래도 많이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좀 갈등이 있는 상황에서 피하지 않고 그래도 계속 부딪히는 거? 서로? 어.
네.
꼭 뭐 제가 보지 않아도 우리 과장님이나 점장님한테 전달해.
네.
카카오톡 오픈 채팅이거든요.
음.
이런 식으로 지금 천구백이십사 명 오늘 행사 상품 네, 이렇게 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딸기도 그렇고 원가가 오늘 시세 같은 경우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정도 하는 원가 이하로 판매를 하는 거거든요.
아, 이렇게 보내주시는 거군요.
뭐 확인하고 찾아보고 하는 것도 손님들의 몫이잖아요.
음.
선택에 대한 스트레스를 좀 줄여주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 일단 첫 번째가 있고, 전단지도 작업하고 인쇄하고 하는 비용도 모이면 상당히 크거든요.
음.
근데 그런 비용을 조금 절약을 해서 어차피 들어갈 홍보 비용을 손님들에게 드리겠다라는 취지로 좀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좋은 마음으로 기획하신 거네요.
운영을 하다 보니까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아무리 좋은 거를 싸게 팔, 팔더라도 구매하려는 의도가 있는 사람들에게 전달이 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잖아요.
음, 마지막으로 오늘 촬영 좀 어떠셨는지.
일단 처음이기도 하고 이런 게 좀 말을 잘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겠고, 저 혼자만 이득을 취하는 구조로 가게 되면 사실 오래 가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네. 음.
그런 의도들을 손님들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니까 너그러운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이제 삼십 대를 달리고 계시잖아요. 네, 비슷한 나이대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많을 텐데 그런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해서 가다 보면은 좋은 날이 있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가족들이랑 같이 사업하신다고 하셨어요.
네네.
근데 이제 가족분들한테 영상 편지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할게요.
갑자기 당황스러운 질문이어가지고 <laughs> 조금 어렵긴 한데, 아, 뭐 서로 안 맞는 게 너무 많긴 하지만 맞춰가는 과정들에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앞으로도 내가 많이 양보하고 잘 꾸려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